오늘 미가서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 가지고 믿는 자의 본분을 잊지 말라, 믿는 자의 본분을 잊지 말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미가 선지자의 시대에 그 유대 유다 땅의 지도자들에게 참 상당히 문제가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보면 일 절에서 지칭하기를 야곱의 우두머리들 그리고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이라고 지칭하는데요. 두 대상은 같은 말인 것 같습니다. 야곱의 우두머리라는 말과 어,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하는 말, 어, 그 두 대상이 사실은 같은 대상을 나누어서 말씀하는 거죠. 어, 일 차적으로는 정, 그 당시의 정치 지도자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정치 지도자들을 세워주신 이유는 당연히 정의롭게 나라와 백성들을 잘 섬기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그들의 본분이었죠. 그런데 아, 그들은 아, 생각부터가 아주 잘못되어져 버렸습니다. 선과 악의 개념부터 엉망이 되었습니다. 이 절의 말씀을 보면 그들은 어떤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되었냐면요. 어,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며, 예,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는, 뭔가 좀 잘못된 것 아니겠습니까? 어, 선을 기뻐하고 사랑하고 악을 미워해야 되는데 어, 반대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어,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죠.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는. 여기에서 선을 미워한다고 했을 때 영어 성경에는 hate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히브리어 본문을 찾아보면 어, 증오한다, 어, 혐오한다, 이런 뜻이 더 정확하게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혐오하고 증오하는 것이죠. 선을 조롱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저, 선이 어디 있느냐, 그렇게 막 말하는 것입니다. 아, 이, 이 그들의 교만이 하늘을 찔러요. 게다가 그들은 그 백성들을 향하여 극악무도한 아주 잔인한 일들을 저지릅니다. 어, 그때 당시에 이들이 그 자기 백성들을 대상으로 인신매매까지 했다고 합니다. 어, 작은 어린 소년들, 소녀들, 어, 돈이 되면 이방 나라에 갖다 파는 그런 일들을 정치 지도자들이 그때 우두머리들이 그렇게 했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성경이 표현하기를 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예, 아주 잔인한, 잔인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사람으로 자기 백성들 섬겨야 될 대상들을 사람으로 보지 않습니다. 어, 삼 절 말씀 중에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한글 성경에 뼈를 꺾어서 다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 다진다라는 표현 어느 정도로 다진다 이 어, 의미냐면, 여러분 무, 우리가 무엇인가를 막 빻아서 어, 고운 가루를 낼 때 다진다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어, 여기에 나오는 다진다라는 뜻이 바로 그런 뜻이라고 합니다. 아주 뼈를 가루가 만들 가루가 될 정도로 다지는 그런 악한 모습이라는 거죠. 그냥 어, 아주 그 자기들의 백성들을 이 정도로까지 예, 아, 괴롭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정도로 악했죠. 거의 뭐 양심에 화인 맞은 수준 아니겠습니까? 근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처음부터 그랬을까요? 어, 저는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들이 이렇게 된 이유 중에 하나의 힌트를 일 절 말씀에서 좀 보게 됐습니다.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했을 때 야곱의 우두머리, 예, 야곱의 우두머리, 이스라엘 백성들의 통치자가 아, 그들이 통치자로서 자기를 우두머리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자기들이 머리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여기서부터 잘못되기 시작한 것 아니겠습니까? 자기를 머리라고 생각하는, 자기가 제일 똑똑하다고 생각하고 자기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그 교만한 의식. 그때부터 그들은 이런 잘못된 생각과 개념과 행동과 삶을 본분을 잃어버리고 무소불위의 권력의 자리에 있으면서 양심도 다 망가진 채로 그렇게 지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권력의 중심에서, 권력의 꼭대기에서 아, 살았지만 그들도 심판의 날이 오기는 오나 봅니다. 사 절에 보면 그 심판의 날에 그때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는다고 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비웃고 하나님이란 자기 존재는 자기들에게 없었고 자기들이 우두머리가 되어서 가장 앞선 머리가 되어서 살았었던 그들 앞에 예, 이제 하나님께 뭔가 이유, 뭔가 부르짖는 그 모습을 보면 이제 자기들의 힘이 없어진 상태 아니겠습니까? 완전한 심판의 자리에 섰나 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심판에서 건짐을 받지 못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얼굴을 가리시겠다고, 모른 척 하시겠다고, 나는 너희들 모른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어, 이 말씀을 보면 이 뭐 많은 정치 지도자들이 그렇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단 이 본문의 우두머리와 통치자들은 그때 당시에 정치 지도자들을 일컫는 것이 먼저인데요. 그렇지만 이 본문의 뭐 이 이후에 미가서의 후반부에도 나오지만 여러분, 유대 정치 지도자들 플러스 유대 지도자들에는 종교 지도자들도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까? 어, 문제는 그때나 또 오늘날 이 시대나 어, 그렇게 훌륭한 어떤 정치 지도자들, 어떤 지도자들을 찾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뭐 정치 지도자들뿐만 아니죠. 종교 지도자들도 존경의 대상이 잘 되지 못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종교 지도자들 뭐까지 안 가더라도 일반 기독교인 자체가 지금 오늘날 아 그렇게 아 정말 그 기독교인들이라고 했을 때 신뢰의 단어가 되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아, 우리의 믿는 자의 본분이 무엇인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일 절의 말씀은 어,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그랬는데요. 우리는 믿는 자로서 믿는 자의 본분이 무엇인지, 우리가 복음을 믿고 어, 하나님 나라가 반드시 온다는 것을 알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의 제자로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우리의 머리는 우리 자신이 절대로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우리의 머리라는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하며 어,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 우리의 본분이 무엇인가 잊지 않으려면 어, 내 앞에 항상 주를 모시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나의 본분, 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로서 어, 살아가야 되는 것이 아, 그 믿는 자의 본분임을 아, 날마다 기도하면서 되새겨야 할 것입니다. 어, 아울러 우리 자신 선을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는 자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도록 우리 자신을 늘 살펴야 되겠습니다.
어, 지금의 이 시즌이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어, 성탄을 기념하는 성탄절 시즌입니다. 어, 주일, 이번 주일에 이제 이번 주일을 성탄 감사 주일로 지키는데요. 어, 그래서 특별히 이번 성탄 감사 헌금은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어, 쓰기로 어, 그렇게 했습니다. 어, 우리의 마음뿐만 아니라 물질로도 우리 주변의 사람들 잘 어, 돌아볼 수 어, 있기를 원합니다. 어, 말씀을 맺습니다. 예수님은 복음 안에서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시며 살아가시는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때 그 정치 지도자들은, 그때 그 지도자들은 백성들의 살과 뼈를 정말 가죽을 벗겨 자기들의 이득을 취하였지만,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살과 피를 찢으셔서 백성들을 살리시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가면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주님을 항상 신 따르는 그 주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날마다 그 주님을 바라보는, 기도하는, 붙잡는 신실한 주의 백성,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오늘 말씀